제십구 장 생각은 괴로움의 씨앗. 날마다 일어나는 우스운 일이 참다운 사랑의 불행을 감춰준다. 바르나브. 라몰씨가 머물렀던 방으로 평상시에 놓였던 가구를 다시 옮기고 있을 때 줄리앙은 한 장의 종이 쪽지를 발견했다. 아주 뻣뻣한 종이로서 네모로 접혀 있었다. 첫 줄 아래쪽을 보니 프랑스 귀족원 의원, 왕실 시종 무관, 점점점, 라몰 후자 각하라고 씌어 있었다. 큼직하게 서투른 글씨로 갈겨 쓴 청원서였다. 후자 각하, 저는 태어난 후 줄곧 천주님의 가르침만을 지켜온 자입니다. 생각만 해도 진절이 나는 저 구십삼 년 리옹에서 포위당했을 때도 그곳에 머물러 포탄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영세를 받고 일요일마다 반드시 교구의 성당 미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 저주스런 끔찍한 구십삼 년에조차 단 한 번도 부활절에서 맡은 의무를 저버린 일이 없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대혁명 전에는 하인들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만 하녀는 매주 금요일에는 정진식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제가 베리에르에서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고 있는 것도 당연한 일이라는 어리석은 생각이 듭니다. 제례 행렬 때에는 사제님, 시장님들과 나란히 일산 아래로 걷고 대제 때는 큰 초를 받들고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사실의 증명서는 파리의 재무부에 비치되어 있을 것입니다. 후자 각하께서 깊이 배려하시와 베리에르 증권 거래소장직을 얻도록 해주셨으면 합니다. 현 거래소장은 지금 중병으로 신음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선거 때 부정투표를 한 사실도 있고 해서 머지않아 어떤 형태로든 그 자리가 빌 것은 틀림없다는 것을 아울러 알려드립니다. 드 숄랭. 그 청원서의 여백에 드 마로라고 서명한 종이가 한 장 붙어 있었는데 그것은 다음과 같은 글귀로 시작되는 것이었다. 본 청원자인 선량한 인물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점점점.
봐라, 그 얼간이 숄렌까지가 나에게 취할 길을 가르쳐주고 있지 않는가 하고 줄리앙은 생각했다. 국왕이 베리에르를 통과한 후 일주일간은 수없는 유언비어, 어처구니 없는 억측, 우스꽝스러운 쑥덕 공론 등이 떠올랐고 국왕에 대한 일, 아그더의 주교에 대한 일, 라몰 후작, 만병의 포도주, 딱하게도 낙마한 마로시의 일, 그는 훈장을 타낼 목적으로 낙마한 후 한 달 동안이나 집안에 들어박혀 있다는 등등이 차례차례 화제에 올랐으나 두드러지게 화제거리가 된 것은 목재상의 아들 줄리앙 소레를 경호대원으로 발탁했다는 당치 않은 사건이었다. 이 점에 관해서는 아침 저녁으로 카페에서 목이 쉴 만큼 평등을 주장하고 있는 돈 많은 피륙 제조업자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만 했다. 그 오만스러운 레날 부인이 이번의 그 문제의 주모자임에 틀림없다. 까닭은 그 소렐이란 젊은 신학도의 예쁜 눈과 빛나는 뺨을 보면 더 말하지 않더라도 잘 알 것이 아닌가. 베르지로 돌아온 얼마 후 막내동이 스타니슬라스크 크사비에가 열을 내고 앓았다. 레날 부인은 갑자기 무서운 후회에 휩싸였다. 자기의 사랑에 대해 본격적으로 자책의 생각을 품은 것은 그것이 처음이었다. 마치 기적처럼 자기가 얼마만큼이나 큰 과오를 범했는가를 갑자기 깨달았다. 신앙심이 깊은 성격이었는데도 그때까지는 자기의 죄가 천주님의 눈으로 볼 때 얼마만큼 큰 것인가를 조금도 생각조차 해보지 않았던 것이다. 이전에 성심수녀원에 있을 때에는 열렬하게 천주님을 사랑했으니만큼 현재와 같은 처지에 놓이고 보니 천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에 뒤지지 않게 강했다. 그 공포의 이성적인 요소가 전혀 끼어있지 않았던 만큼 내심의 갈등은 한층 더 견디기 어려웠다. 조금이라도 그녀를 설득시키려 하면 그녀의 마음을 진정시키기는커녕 오히려 들끓게 할 뿐이라는 것을 줄리앙은 깨달았다. 그녀에겐 그것이 지옥의 말처럼 들렸던 것이다. 그러나 줄리앙 자신도 어린 스타니슬라스를 깊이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의 병에 대해서 얘기를 주고받는 편이 훨씬 속이 편했던 것이다.
병의 상태는 이내 악화됐다. 그리 되자 후회는 사라질 줄 몰랐고 그녀는 잠조차 제대로 잘 수 없게 되고 말았다. 답답한 침묵을 도통 깨려고 하지 않았다. 만약 입을 열기만 하는 날이면 자기의 죄를 천주님 또는 다른 사람에게 고백하게 되었으리라. 단 두 사람이 있게 되면 줄리앙은 이런 말을 했다. 제발 부탁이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말씀하시지 말아주십시오. 번뇌는 저에게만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지금도 저를 사랑하고 계시다면 아무 말씀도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남에게 얘기해 보았자 스타니슬라스의 열이 내려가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러나 이렇게 위로를 해봐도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줄리앙은 몰랐지만 레날 부인은 질투심이 강한 천주님의 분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줄리앙을 미워하든가 아이의 죽음을 당하든가 어느 한쪽을 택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녀가 그처럼 비참한 기분이 든 것은 연인을 도저히 미워할 수 없을 것이라고 느꼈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그녀는 줄리앙에게 말했다. 내 곁을 떠나주세요. 제발 부탁이니 이 집에서 나가주세요. 당신이 이 집에 계시면 그 애는 죽어버려요. 천주님의 벌이 내린 거예요. 그녀는 목소리를 낮추어서 다시 덧붙였다. 천주님에겐 실수가 없어요. 나는 올바른 재판을 고맙게 여겨요. 이렇게 무서운 죄를 졌는데도 후회도 하지 않고 살고 있다니 그것이 천주님에게 저버림을 당한 제일 큰 증거예요. 나는 이중으로 벌을 받을 것이 틀림없어요. 줄리앙은 큰 감동을 받았다. 그곳에 위선이나 과장이 있으리라고는 생각지 않았다. 이분은 나를 사랑함으로써 자기의 아들을 죽이게 됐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런데 측은하게도 속으로는 아들보다도 나를 더 귀여워한다. 그렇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러므로 애가 타 죽을 만큼 후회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감정 속에 깃들어 있는 위대함이다. 그런데 나는 무엇으로 그러한 사랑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었을까? 그렇게 가난하고 가문도 나쁘고 무엇 하나 아는 것도 없는 데다가 가끔씩 무례한 짓까지 하는 내가.
어느 날 밤 아이가 중태에 빠졌다. 오전 두 시경 레날 씨가 문병을 하러 나타났다. 아이는 온 얼굴이 빨개질 만큼 열에 들떠 아버지조차 알아보지 못했다. 갑자기 레날 부인이 남편의 발치깨에 꿇어 앉았다. 줄리앙은 부인이 모든 것을 고백하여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지경으로 떨어지려 하고 있다고 보았다. 다행하게도 그 기묘한 동작은 레날 씨에게 그저 귀찮게만 여겨졌다. 자, 그만 자라고, 자라고 하고 나서 레날 씨는 나가려고 했다. 아니에요. 말씀드릴 것이 있어요. 남편 앞에 무릎 꿇고 앉았던 부인이 그를 붙들려고 애쓰며 외쳤다. 진실을 전부 들어주세요. 이 아이는 내가 죽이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어요. 이 아이에게 생명을 준 것은 나지만 바로 그 내가 목숨을 뺏으려 하고 있는 거예요. 천벌이에요. 천주님이 보실 때 나는 살인자와 다름없어요. 나는 스스로 내 몸의 파멸을 불러 나를 멸시해야만 돼요. 그 정도의 희생을 당하면 천주님의 노여움도 아마 풀리실 거예요. 레날 씨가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었더라면 이것으로 모든 것을 알아차렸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무릎에 매달리려는 아내의 손을 뿌리치고서 큰 소리로 다음과 같이 말했을 뿐이었다. 소설 같은 생각이로군. 그런 것은 모두 소설 같은 생각이요. 줄리앙 군, 새벽녘에 의사를 불러오도록 누구를 보내줘. 단지 이 말만 남기고 그는 잠을 자러 가버렸다. 레날 부인은 정신을 반쯤 잃고 맥없이 무릎 꿇고 말았는데 줄리앙이 부축해서 일으키려 하자 경련적인 동작으로 뿌리쳤다. 줄리앙은 놀라서 멈칫했다. 이것이 간통이라는 것이로구나. 그 사기꾼 같은 사제들. 그들의 말이 정말 옳다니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처럼 많은 죄를 범하고 있는 놈들이 죄에 대해서 올바른 이론을 알 수 있을까? 괴상망측한 일이 아닌가? 레날 씨가 방으로 돌아간 뒤 한 이십 분 동안 줄리앙은 사랑스러운 여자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아이가 쓰는 조그만 침대에 머리를 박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고 거의 의식조차 없었다.
남보다 훨씬 재능이 뛰어난 사람인데 이 사람은 불행의 시궁창에 빠져 있다. 그것이 모두 나와 알게 된 탓이다. 시간은 자꾸 흐른다. 이 사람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해줄 수 있을까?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 내일 같은 것은 문제조차 되지 않는다. 세상 놈들이나 그들의 시시한 속마음 따위가 무슨 문제란 말인가. 이 사람을 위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헤어져 버리는 것이 좋을까? 그러나 헤어진다면 이 사람을 견딜 수 없는 고뇌 속에 홀로 버려두는 것이 되지 않겠는가? 그 허수아비 같은 남편 따위는 도움이 되기는커녕 이 사람을 괴롭히기만 하리라. 그렇게 무신경하니까 나중에는 무엇인가 지독한 말을 꺼내는 것이 고작이리라. 그러면 이 사람은 정신이 돌아버려 창밖으로 몸을 내던질지도 모른다. 이대로 놔두어 감시를 게을리하면 이 사람 모조리 고백하고 말리라. 그렇게 되면 큰일이다. 제 아무리 유산이 들어오게 되어 있다 손치더라도 그 사나이는 필경 한바탕 말썽을 부릴지도 모른다. 이 사람의 성격으로 볼 때 그 망할 놈의 사제 마슬롱에게까지 전부 고백해버릴지 모르니까 마슬롱은 여섯 살짜리 막내 동이의 병을 핑계삼아 언제까지나 이 집에 들어박혀 버릴 거다. 어차피 뱃속에 시커먼 생각이 들어있는 자이니까 한참 괴로워하고 있는 중이고 신을 두려워하는 중이라 이 사람은 사나이들이 어떻다는 것을 깨끗이 잊고 그 사제놈의 생각만을 할 것이 틀림없다. 저쪽으로 가요. 갑자기 눈을 뜬 레날 부인이 말했다. 줄리앙은 대답했다. 어떻게 하면 부인께 가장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것을 알 수 있다면 목숨 같은 것은 몇 번이라도 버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당신을 사랑한 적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습니다. 아니 이제 비로소 당신의 가치를 깨닫고 진정한 사랑에 빠지게 됐다고 하는 편이 옳을지 모릅니다. 당신의 곁을 떠나게 된다면 대체 저는 어찌 될까요? 더구나 저 때문에 당신께서 괴로워하고 계시는 것을 알고 있는데 말입니다.
아니, 저의 괴로움 같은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떠나버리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제가 떠나버려 당신을 지켜주는 자가 없어지고 늘 당신과 주인 사이에 끼어있는 제가 없어진다면 당신은 주인에게 모든 것을 고백하고 말 것입니다. 그리 되면 일신의 파멸이 올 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을 집에서 내쫓을 때 바깥 어른께서는 지독한 모욕을 퍼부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온 베리에르 사람과 온 부장송 사람들이 그 스캔들로 떠들썩할 것입니다. 매사에 있어서 다 당신이 나쁜 사람이 되고 평생 그 오명을 씻을 길이 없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소망이에요. 부인은 일어서서 외쳤다. 나는 고통을 받겠어요. 차라리 그게 나아요. 그러나 그 엉뚱한 스캔들 때문에 주인 어른까지 괴롭게 만드시게 됩니다. 그래도 나는 나를 모욕해야 해요. 진흙탕 속으로 뛰어들어야 해요. 그리 되면 이 아이의 목숨이 살아날지도 몰라요. 그렇듯이 누구의 눈에나 띄도록 나의 수치를 털어놓겠어요. 그래야만 남 앞에서 회개하는 것이 될지 몰라요. 어리석은 내 생각으로는 그것이야말로 천주님에게 바치는 가장 큰 희생이라고 여겨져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만큼 내 몸을 욕배면 천주님도 반드시 돌봐줄 것이고 이 아이의 목숨도 살려주실지 몰라요. 좀 더 괴로워할 수 있는 희생이 있으면 가르쳐 주세요. 나는 곧 그것을 실행해 보이겠어요. 저에게도 벌을 나누어 받도록 해 주십시오. 뜨라뽀의 수도원으로 들어가면 좋을까요? 그 엄격한 생활 속에 뛰어들면 천주님의 분노도 누그러질지 모릅니다. 아, 정말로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스타니슬라스 대신 제가 병을 앓으면 좋을 텐데. 도련님, 어머 당신, 당신도 이 아이를 사랑하시는군요. 레날 부인은 일어서서 줄리앙의 품속으로 몸을 던졌다. 그러더니 그녀는 겁먹은 듯이 줄리앙을 밀쳐냈다. 나는 당신을 믿겠어요. 믿겠어요. 다시금 무릎 꿇고 앉아 그녀는 말을 이었다. 당신은 단 한 사람의 친구예요. 어째서 당신이 스타니슬라스의 아버지가 돼주시지 않았어요?
그랬더라면 당신 아들보다 당신을 더 사랑했다고 해서 무서운 죄가 되지 않았을 텐데 이대로 그냥 이 댁에 머물러도 좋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앞으로는 동생으로서 부인을 사랑하게 돼도 좋단 말씀이죠. 그것만이 냉정한 속죄의 방법이겠지요. 그러면 천주님의 노여움도 진정될지 모릅니다. 그러면 나는 부인은 몸을 일으켜서 줄리앙의 얼굴을 두 손으로 잡고 약간 떨어져서 그 얼굴을 쏘아보며 외쳤다. 그러면 나는 당신을 동생처럼 사랑하게 되는 건가요? 당신을 동생처럼 사랑하다니 내가 그럴 수 있을런지 몰라. 줄리앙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당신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그는 부인의 발치개에 무릎을 꿇으면서 말했다. 무슨 분부를 내리시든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것뿐입니다. 갑자기 뭐가 뭔지 모르게 되고 말았습니다. 어떤 결심을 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만약 제가 곁을 떠난다면 당신은 주인 어른께 무슨 말이든지 다 해버릴 것입니다. 당신의 일신은 파멸당하고 주인 어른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돼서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면 결국 주인께서도 절대로 국회의원이 되실 수는 없습니다. 만약 제가 이대로 이곳에 있게 되면 저 때문에 아드님이 죽는다고 당신께서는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 고뇌로 인해 당신은 죽을 고통을 당하실 겁니다. 제가 나가버리면 어떻게 될지 한번 시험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좋으시다면 두 사람이 범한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일주일가량 곁을 떠나 제 자신에게 징벌을 내려보겠습니다. 어느 곳이든지 좋습니다. 당신이 말씀하시는 곳에 들어박혀 일주일 동안을 보내겠습니다. 가령 브레이르 오의 수도원이라도 좋습니다만 반드시 제가 없는 동안 주인 어른께 아무 말씀도 안 하시겠다고 맹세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만약 당신께서 고백하시면 나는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